두피를 지키기 위한 쿨링템들을 가져와 봤어요. 두피 상태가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날씨가 뜨거워지면서 모공도 열리고 머리카락도 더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한 내돈내산으로 찐찐찐 여러 번 산 재구매템과 함께 좀 아쉬웠던 아이템들까지 같이 소개하려고 해요.
먼저 소개할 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집에도 회사에도 두고 사용하는 템인데요. 더울 때 머리 위로 쓱 뿌리면 두피열을 가져가는 스프레이예요. 근데 이 스프레이는 이 송풍기랑 만나면 시너지가 2배라는 거죠. 미지근한 바람 나오는 제품이 많은데 이 아이는 쿨링 기능 덕에 시원한 바람이 나와서 스프레이 뿌리고 바람 쐬면 극락입니다.
이 화장품들은 보통 머리 감을 때 쓰는데 샤워하고 배수구에 끼인 머리카락들을 보면 얘네를 쓴 날은 확실히 덜 빠지는 게 눈으로 보여요. 이 두 개는 머리에 시원한 느낌을 주는 애들인데요. 작년부터 올해까지 몇 통이나 샀는지 모르겠어요. 이 스크럽도 두피에 있는 잔여물들을 씻어주면서 두피가 많이 시원해지는데요. 토닉도 뿌리고 머리를 말릴 때 정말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. 토닉 중에 머리에 잔여감이 남는 게 많은데 얘는 잔여감도 없고 깔끔해서 더 마음에 들어요. 제가 가진 버전은 예전 버전이고 지금은 리뉴얼된 상태이니 참고하세요. 이 두피팩도 지금 벌써 다 사용한 상태인데 미끌하면서도 촉촉한 제형이에요. 쓸 때는 이게 효과가 있는 게 맞나 싶은데 막상 머리 다 감고 수채구멍을 보면 빠진 머리카락이 확실히 줄어있어서 설명처럼 진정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이건 두피에 쓸 수 있는 쿨링 기계라고 해서 꽤 비싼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이 헤드가 뾰족해서 오히려 두피에 자극을 주는 것 같아 손이 잘 안 가게 됐어요. 이것도 너무 유명한 화장품인데 없던 머리도 난다 그래서 비싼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 이만큼 쓸 때까지 별 재미는 못 봤어요. 구독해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쇼핑 후기로 찾아올게요.